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피부질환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그런데 유독 여름만 되면 더 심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나는 여름만 되면 더 괴로울까? 왜 어떤 사람은 겨울이 되면 더 심해질까? 같은 피부질환인데 계절마다 증상이 정반대로 달라지는 이유, 그 핵심엔 바로 자율신경의 불균형이 있습니다. 여름에 아토피가 심해지는 분들은 보통 땀, 열, 자외선, 스트레스 등에 아주 민감합니다. 이런 분들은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몸이 너무 쉽게 긴장 상태로 전환이 되고 그때마다 히스타민과 염증물질이 분출되며 피부가 들끓는 듯 가렵고 따가워집니다. 마치 건초 위에 작은 불씨만 떨어져도 활활 타오르는 몸 같아요. 교감신경이 예민한 만큼 피부에 불이 붙는 속도도 빠르고 진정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반대로 겨울에 아토피가 심해지는 분들은 피부가 건조하고 잘 아물지 않고 찬바람만 닿아도 트고 가렵다고 호소합니다. 이런 분들은 부교감신경의 회복 기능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염증을 진정시키고 재생하는 힘이 부족해서 한 번 생긴 염증이 계속 남아있고 오래도록 꺼지지 않는 것이죠. 게다가 겨울엔 햇볕도 줄고 활동도 줄고 약간의 우울감까지 동반되다 보니 자율신경의 회복 리듬 자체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상처는 천천히 낫고 피부는 계속 메마르고 가렵고 마치 작은 불씨가 꺼지지 않고 잔불처럼 남아 피부를 괴롭히는 상태가 됩니다. 우리 몸의 자율신경은 날씨와 기분, 식사와 수면 등 외부의 자극과 내면의 에너지를 감지하면서 끊임없이 우리를 조율합니다. 여름형 아토피는 불이 너무 쉽게 붙는 몸, 겨울형 아토피는 불이 꺼지지 않고 오래가는 몸이라고 표현하면 될까요? 이 둘은 서로 다른 조절이 필요합니다. 교감신경은 진정시키고 식혀야 하고 부교감신경은 따뜻하게 안아주고 채워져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피부질환 역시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라는 겁니다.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단순하게 몸의 문제로만 보지 말고 급한 불은 항히스타민제나 스테로이드제로 끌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좀 더 근본적으로 질문하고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면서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힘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때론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내 마음을, 때론 너무 무기력하게 지쳐있는 내 몸을 조금 더 따뜻하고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세요. 피부는 결코 우리를 공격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지금 균형이 무너졌어요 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을 뿐입니다. 사랑받고 존중받은 몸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마음은 풀어주고 생각은 바라보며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 마생몸 청진!